명씩 빠지지 않고 들리는 곳은 시내에서 75km쯤 떨어진 구찌 땅굴입니다.
이 군인 안내원이 지금 저한테 땅 위에 있는 비밀 출입구를 찾아보라고 말했습니다. 그렇지만 2, 3분 정도가 지났지만 제 눈으로는 찾기가 힘듭니다.
결국 안내원의 도움으로 겨우 찾아낸 입구로부터 B-52의 폭탄 투하에도 끄떡없던 3층짜리 지하 땅굴이 250km나 이어집니다. 침실과 회의실, 병원 등 갖가지 시설뿐 아니라 교묘하게 위장된 공기구멍과 연기 통로 등이 모두 볼거리입니다.
Mình lấy cái tên đó mình sáng chế cái bếp này. Cái bếp này có tác dụng là giấu khói. Khi mình nấu nó qua rất nhiều ụ chứa khói lên mặt đất thì chỉ mờ và mỏng thôi, máy bay không thể phát hiện được. Và hồi chiến tranh là tất cả bằng mặt đất chứ không có mái cao thôi.
이 땅굴을 파고 게릴라전을 폈던 주인공들은 당시 낮에는 월남 정부와 미군에 복종했던 지역 주민이었음을 관계자들은 상기시켜주고 있습니다. 베트남 호치민시 근교 구찌 땅굴에서 MBC 뉴스 정기평입니다.